진정 착잡합니다. 너무나 통탄스럽습니다. 이 나라가 왜 이 지경까지 왔는지 정말 통탄스럽습니다. 통탄스럽습니다. 야, 이 개만도 못한 새끼들아, 나라 좀 그만 망가뜨려! 야, 이 개만도 못한 새끼들아, 나라 좀 그만 망가뜨려. 야, 이 개만도 못한 새끼들아, 나라 좀 그만 망가뜨려. 예, 저는 정말로 오늘 가슴이 미어지는 마음으로 이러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 진정 나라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참 통탄스럽습니다. 낭떠러지기 벼랑 끝에 서 있는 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살려야지 될지, 어떻게 이 나라를 진정한 자유민주적인 국가, 진정한 올바른 체제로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지 참 통탄스럽습니다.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, 깨어나십시오. 이제는 깨어나셔야 됩니다. 이제는 깨어나셔야만이 이 나라가 진정 잘 살 수 있는 나라를 후손들에게 물려줘야지 되겠습니다. 자, 우리는 아무 여건도 없는 이러한 필털털이 나라에서 경제대국, 십 대 강국, 군사대국 다 만들어 놨습니다. 그게 거저된 거는 아닙니다. 국민과 정치인들이 삼일체 합류해서 이 나라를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저 주사파 종북 세력, 저 빨갱이들은 이 나라를 아주 엉망진창 만들기 위해서 저 노력하고 있지 않습니까? 자기네 배때기만 불리기 위한 정치, 정치가 아니라 엉망진창인 이러한 나라를 만들고 있습니다. 우리는 이 미국 정, 젊은 청년들에게 진정한 어떠한 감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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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뜻을 전해야지 될지 진짜 모르겠습니다. 이분들이 아니면은 우리가 진정한 마음 푹 놓고 두 다리 쭉 뻗고 잠잘 수 있습니까? 국민 여러분, 깨어나십시오. 깨어나시고 진정한 이 미국 지구 반대편에서 와서 이 나라를 지켜주고 있는 젊은 청년들에게 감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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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뜻으로 전하십시오. 아무 여건도 안 되는 나라를 이렇게 이렇게 강대국으로 만들어 놓은 건 거저된 게 아닙니다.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, 이제는 분명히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. 해야 할 일은 우리 후손들에게 진정한 자유민주적인 국가를 물려줘서 잘 살 수 있는 이 터전을 만들어주는 게 우리들의 의무입니다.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, 이 나라 아무 여건도 없습니다. 한강기적 거저된 거 아닙니다. 다 노력 노력 노력으로 한강기적 이룬 겁니다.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. 또한 이제는 젊은 청년들, 젊은이들이 깨어나셔야 됩니다.
맞습니다.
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할 일이 없습니다. 저희는 할 만큼 했습니다. 왜? 내가 구십 넘은 늙은이 이제 백살을 보이는 이 늙은이가 여기 와서 이렇게 악을 써야지 됩니까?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, 정말로 이 나라, 이 터전 지켜서 후손들에게 넘겨줍시다. 사랑합니다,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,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.
사랑합니다.
예, 제가 할 얘기는 많으나 이거로 줄이고.